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저 머신클럽 코리인 거 다 아시죠? 오늘 소개드릴 기계는 상품번호 3644 스텐사이로입니다. 이 사이로는 내용량이 약 12톤이며 스텐 두께는 3t입니다. 그리고 내부 지름은 1600, 통 깊이는 4800, 콘 길이는 1500입니다.
안녕하세요. 머신클럽 안 나왔어요. 오늘 하늘도 맑아서 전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맞다. 계속해서 싸이로 설명드릴게요. 슝. 총 높이는 9000이며 집진사이클론은 1500이랍니다. 자, 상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가격은 머신클럽 홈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싸이로 궁금하시면 마구마구 문의주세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. 호호.